키파!
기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입국원 1팀 강우석.
김예린.
임지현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종강을 했는데 종강을 맞아서 혹시 방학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공부는 그만하고 싶고 좀 놀러 다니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한 학기 동안 지친 제 몸과 마음을 힐링할 곳을 좀 찾아볼 계획입니다.
서울에 힐링할 만한 곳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경복궁에 가봤는데 진짜 걸어다니면 힐링되고 좋더라고요.
근데 서울에 경복궁 말고도 고궁이 되게 여러 개 있던데
덕수궁도 있고
창덕궁.
창경궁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되게 여러 가지 고궁들이 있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고궁 투어를 준비했습니다. 앞에 있는 검은색 통에서 고궁 한 곳을 뽑아주세요.
오, 네.
제가 뽑겠습니다.
잘 뽑아주세요.
네네. 오.
오!
경복궁!
와, 근데 이 장소를 1시간 만에 찾으라고요?
그러니까요, 경복궁이 꽤 넓은데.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뭐 그냥 일단 가보죠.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가자!
가자. 자, 여기는 <laughs> 맞겠지?
근정전.
왕이 직무 보던 곳인가?
아, 공식 행사를 치르던 곳이래.
여기 안에 시원해 보이지?
시원하지 않을까? 조상님들의 지혜.
이런 데 오면 저런 거 보라 그랬는데 용 같은 거.
자, 저기로 가야 되나?
여기로 나갈까? 아, 여기로 쭉 가면 나오는 걸로 알아. 그러면은 장고랑 함화당이랑 집경당이랑 우물 두 개 찾으면 돼? 빨리 끝내자고.
오케이.
아, 나 이런 데서 나도 조선시대에 살아보고 싶어. 여긴 지금
대땡문이래.
<laughs> 나도 그것만 <laughs> 순간 거 몰라.
견청궁 옆에 장고가 있어?
아, 가는 길에 있어. 이렇게 긴, 여긴가?
집, 경, 당. 어? 야, 잠깐만. 이거 문인데?
아니, 여기 안에 또. 아, 여기 너무, 너무 밝아요. 그늘.
함화당과 집경당이 하나야? 아니, 옆에 탑이 보이거든? 어, 여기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여기야.
탑이 왼쪽에 있잖아.
아니, 근데 여기서 탑이 보일 것 같거든? 저기 끝에서 찍으면 보인다, 보인다.
어?
어! <laughs> 찾았다! 나이스! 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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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드디어 하나 찾았어.
딱 거기 맞게 찍을게요, 제가. 완벽하다.
와,
어떤가요? 다음 타운, 다음 스팟.
좋았다.
어! 우물이다!
어!
우물이다!
이야.
앉아서 찍을까, 여기서?
돌에 앉아서?
여기가 장고야? 왼쪽?
여기야, 여기야. 딱 여기야. 찾았다! <laughs> 찍어보겠습니다. 똑같이. 오케이! 장고도 클리어! 와, 진짜 여기는 처음 와본다. 경복궁 와서. 태원전, 고종 5년에 건립된 것으로 추정된다.
오늘?
오늘? 오늘? 가능해?
내가 찾았어!
어? 무서가! <laughs> 너 짱이라! 우물을 찾았습니다. 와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물 두 개랑 장고랑 함화당과 집경당 다 찾았는데 지금 몇 분인가요?
함화당과
49분 56초로 미션 성공했습니다.
이야! 다음 스케줄이 뭐였죠?
저희 이제 미션 성공했으니까 다과와 차를 먹으러 가야죠.
아, 다과차.
그럼 이동해볼까요? 하나, 둘, 셋! 나는 매실차 차가운 거.
콜드. <laughs> 콜드.
차가운 거.
자, 이렇게 저희가 경복궁 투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아, 저는 여름에 한복 입어서 그런지 조금 더웠던 것 같아요.
그래도 경복궁의 숨은 명소도 찾아보고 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혹시 힐링하고 싶다 하셨는데 힐링이 되셨나요?
저는 푸릇푸릇한 자연 오랜만에 보면서 걸으니까 힐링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경복궁의 숨은 명소를 찾아 힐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킵바!